초점 맞았습니다. 음, 뭐 장황하게 꿈을 기억하기는 그렇고요. 간단하게 꿈만 기억했습니다. 오늘 뭐 지금 오늘 보니까 예상수 어, 삼 올라간 것이 이천오백 가고, 두 번째 예상수가 이천칠백 가고, 첫 번째 복귀하고 뭐 숫자 클릭은 안 해봤습니다만은 한 천삼백 정도 되고, 이렇게 이제, 어, 애청해 주시는데, 야, 제가 영상 안 만들어 드리면은, 안 만들어 드리면 또, 또 죄스러울 것 같아 가지고 밤 늦게 영상 만들어 드립니다. 오늘 낮 꿈은 그렇습니다. 뭐 고향집 유리창 청소, 뭐, 뭐 그 썬팅지 뜯어내는 얘기가 나오고요. 경찰 친구 통화했던 얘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그 종이박스 토끼 얘기 나옵니다. 예, 뭐 로또지 두 장 올려가지고 얼마나 뭐 될런지 모르겠지만은 한번 짚어볼까 합니다. 처음에 이제 고향집에서 뭐 십 번 대수가 뭐가 있을런지 모르겠는데, 음, 제가 이제 그 집 유리창, 그 가게 하면은 이제 유리창 있지 않습니까? 큰, 큰 유리창, 거기 이제 썬팅지 붙였던 거, 뭐 옛날에 붙여놨으니까 이제 뜯어낸답시고 그 썬팅지를 뜯어냈거든요. 그 이 부분을 어떻게 풀어야 되나 생각했는데, 뭐 십 번대 뭐 그냥 생각해 보고, 청소하면은 뭐 이십일일 것이고, 그 다음에 뭐 물 청소했다, 그럼 뭐 호스를 가지고 뭐 물을 뿌렸다 그러면은 물, 그 썬팅지 오래되면 딱 짤딱짤딱 붙지 않습니까? 그걸 이제 긁어내면서 했다 그러면은 뭐 물청소 사십사하고 연관되는지, 이십일이나 뭐 사십사 뭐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보고 싶었어요. 어, 그냥 제 생각입니다. 뭐 뜯어냈기 때문에 뭐 연번 징후가 없는지 여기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경찰 하는 친구인데 뭐 파출소 소장을 해갖고 뭐 아직 뭐 아직도 이십이 사 소장, 그래서 뭐 이십하고 연관된 친구인지 그냥 경찰 하면은 뭐 십이나 이십이하고 연관된 친구인지, 통화로 하면은 뭐 이십삼과 연관해 생각해 볼 수 있고, 이름이 신창석이에요. 그래서 신가성이니까 뭐 끝수 구에 대해서 뭐 첫 번째나 두, 둘, 두 번째나 아마 그 끝수 구에 대해서는 제가 어, 조합을 안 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끝수 구를 조합을 하라는 의미에서 이 친구 꿈이 들어왔는지 모르겠어요. 창석이라는 이름자는 그냥 열넷, 지금까지 뭐 첫 로또지에서부터 시작해서 두 번째 로또지 올라갈 때까지도 계속해서 십사가, 어, 풀었습니다만은 이름자에서도 저는 이제 그렇게 풀고 싶네요. 창, 석, 돌, 사형상. 근데 이제 이 친구가 야, 네가 뭐, 니, 니, 니 뭐 본이 어디냐 그래가지고 뭐, 야, 나 뭐 김해 김가다. 근데 요거는 뭐 풀지를 못했어요. 김해 김가다 이 부분은 본관이 어디냐 뭐 어디냐 이, 이런 거는 잘 못 풀겠더라고요. 이거는 뭐 끝까지 풀이는 못했습니다. 뭐 김과 <laughs> 연관된 것인지 내지는 뭐 바다와 연관된 뭐 사십 번대 얘기를 하는 건지 그거는 잘 볼, 저도 못 풀겠습니다. 뭐 제가 못 푸는 건 못 푼다고 해야죠. 그 이제 김해 김가다 이렇게 이제 얘기하는 얘기가 이제 통화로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둘째 그 꿈 얘기가 뭐냐면요. 그 토끼가 한 마리 있었어요. 토끼는 그 이제 자, 자축인묘 해갖고, 어이, 잠깐요. 그러니까 그 묘로 하면은 네 번째, 토끼 귀 형상으로 하면은 이제 토끼 귀로 형상으로 하면은 이제 육이지 않습니까? 이제 이런 기준에서 저는 풀어보거든요. 그래서 뭐 사나 이제 모양 형상으로 육 형상. 근데 이, 이번 주 육굿, 육굿에 대해서는 좀 자신이 없습니다. 사실 자신이 없어요. 이제 둘째인데 둘째 놈이 뭐 십육 일이고 열하나, 열하나인데 근데 뭐 이, 이 크게 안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 이제 프로필 수가.
근데 그 이것도 뭐 그림을 또 그려야 되네. 종이 박스가 사각이면은 이 한 부분이 이제 뜯어진 상태예요. 근데 여기가 토끼가 있단 말입니다. 그 종이 박스를 이제 우리 둘째가 프로필이 열하나 내지는 열, 열여섯이거든요. 근데 박스 형상이 열, 박스 프로필이 열여섯이지 않습니까? 그 종이 박스를 태워요. 불을, 불을 지핍니다. 불을 지피고, 여기 뭐 사나 네 번째 자축이며 네 번째나 내지는 육 형상 이렇게 보는데 육구수는 좀 불안하게 제가 보는 상황이고, 토끼를 데리고 왔는데 종이 박스에 한쪽이 뜯어져 나간 상태에서, 참 표현이 어렵습니다만은, 이 둘째 놈이 이제 불을 붙인다고 박스 불을 붙여 태우는 거예요. 박스를 쌓아놓고, 그러면은 십육, 칠 그러면 얼마가 되죠? 이, 칠, 십사, 그럼 이십삼이 되나? 그럼 위로 가면은 칠을 빼면은 구가 되고, 아, 이렇게 되는구나. 그러니까 구, 이, 이, 구, 십육, 이십삼, 뭐 삼십, 아, 이, 이 세로 라인 쪽인가 보네요. 어쨌든 그 부분을 이제 불을 붙이는 거예요. 불을. 그러니까 불은 봤어요. 그럼 식구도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할 일인 것 같고, 박스를 태웠으니까 십육은 좀 날아가는 거 아닌가. 어, 제가 처음부터 육구수는 좀 불안하게 봤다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그래. 그런데 불을 붙였는데 중요한 거는 이 뜯어진 박스 속에 토끼가 있더란 얘기예요. 그래가지고 야, 거기 토끼 살았어. 근데 이 토끼놈이 뭐 불에 대해서 무섭다든가 내지는 어떻게 튀어나간다든가 그런 건 전혀 없이 밑에 불이 활활 이제, 이제 둘째가 박스를 이제 불을 붙였는데 이 토끼가 가만히 있는 거예요. 도망을 안 가고. 그래가지고 아직 이제 박스가 불이 이제 뜯어진 박스에 불이 붙지 않은 박스를 제가 이제 이렇게 다른 데로 이렇게 갖다 놓는, 큰일 나니까 사람 생물을 죽일 수 있습니까? 그 갖다 놓는 상황이에요. 근데 제가 이제 풀이하기는 이게 혹시 우리 이제 애청 구독자님께서 뭐 까마귀를 봤느니 뭐, 뭐 제가 뭐 그 사각 나무 상자 안에 뭐 그 안에 뭐 벼루를 봤다는 둥 그 벼루가 뭐 사실 사각 형태 아닙니까? 그래서 사형상이 아니냐 하면서 뭐 까마귀 이제 자기 꿈을 이제 까마귀 날아다니 날아가는 걸 봤다 그러면서 이제 사십사를 말씀하셨는데, 제가 처음 조합에서 사십사가 있거든요. 자연스럽게 풀어주시더라고. 그래서 박스 사각 형태의 토끼 네 번째 자축 인묘. 그래서 혹시 사십사와 연관된 것은 아닌가 이렇게 꿈과 함께 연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풀이해 본 수가 이제 뭐 고향은 뭐 십 번 대수다, 유리창에 썬팅지를 뜻하, 뭐 연번은 어떻게 될런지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청소와 연관해서는 이십일, 이제 물청, 썬팅지가 오래돼서 붙어가지고 이제, 이제 찢어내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쨌든 물청소는, 호수 물청소하는 건 사십사하고 연관돼 있고, 경찰은 뭐 십이나 이십이 연관시켜야 되고, 뭐 신시, 신가성은 구수, 어, 구하고 연관을 시켜야 하고, 그 다음에 이름자에서, 어, 이제 이 친구가 창석이니까, 어, 그 창, 뾰족하지 않습니까? 창. 그 다음에 석, 돌. 어, 그래서 십사와 연관해서 계속되는 감과 연관된 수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서 풀어보고, 아, 풀어보는 게 생각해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통화를 했다 그러면 뭐 이십삼, 근데 보통 이제 통화를 했다 그러면 이제 그 일반 전화기 얘기할 때는 사십일을 얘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럴 때는 항상 사십 번대 얘기하고 그럴 때는 거꾸로 이십사하고 연관해서도 풀어봐야 되거든요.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 그, 제가 지금까지 한 십오, 육 년 그 로또 꿈풀이 하면서 생각했던 게 뭐 동형수라 해가지고 뭐 동형수를 꼭 뭐 이렇게 꾼다는 개념이 아니고 숫자가 십삼을 꿈을 꿨다 그러면 삼십일하고도 연관해서 생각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뭐 지난 회차에서 이렇게 삼십일과 십삼이 같이 나와서가 얘기가 아니라 뭐 동사무소라든가 내지는 공무원 꿈을 꿨다든가 그럴 때는 이십사와 연관해서 풀어보셔야 된다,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이사 간다든가 뭐 내지는 뭐 이런 꿈을 꿀 때는 뭐 술 꿈을 꿀 때는 아 이건 아닌 것 같은데 그러면 사십이 이렇게 동형수를 항상 생각하셔야 되는 얘기죠.
내가 간호사를 꿈을 꿨다. 사십일 간호사 꿈을 꿨는데 아, 잘 안 풀려. 그러면은 반대로 십사를 이렇게 동형수 형태로 이렇게 풀어 보셔야 된다는 얘기죠. 이게 희한하게 그렇게 되더라고요. 지금까지 경험상 그래 왔습니다. 뭐, 그 뭐 경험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거니까 뭐 따라주시면 고맙고 아니면 말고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 친구 꿈에서는 그렇게 됐습니다. 뭐 장황하게 기억해서 풀어드리고 싶지만은 간단하게 적, 적고 말았어요. 그 다음에 이제 종이 박스 태우고 뭐 하는 데에서 박스 형태가 이제 사각 형태가 되고 거기에서 이제 토끼는 네 번째라 그래서 사십사를 끄집어냈다는 얘기를 말씀을 드렸고 불, 불을 붙였다. 십구가 어, 끝수 구 중에 고민을 했거든요. 어떤 구를 끝수 구를 잡아갈까 하다가 그나마 이제 불을 피웠으니까 그 십구를 한번 생각해 보고 뭐 그런 상황입니다. 토끼 그냥 호사, 색깔과 연관해서 호사도 좋지만 그냥 호, 그 토끼가 혼자 있는 것도 아니고 박스, 박스에 뜯어진 박스에 있는 상황이었다. 그래서 사십사 형태 내지는 뭐 옮겨놨다 해서 이십사도 뭐 괜찮겠죠. 뭐 그런 식으로 이제 풀어갑니다. 뭐, 뭐 달리 제가 뭐 잘 풀고 뭐 그런 건 아닙니다. 뭐 기억은 없어요. 요건 뭐 왕이지만 일, 일, 일이 이제 왕이지만 왕이 뭐 살해 위협을 느끼고 그랬기 때문에 그것도 건너가야 되는 거고. 이제 뭐 올해 첫 조합 이제 화요일 날 했기 때문에 이 숫자가 얼마큼 갈란지는 모르겠어요. 이게 십이는 뭐 왜 했는지조차도 이제 거의 기억이 없는 상태입니다. 그 십이와 뭐 이십일 동형수도 여기 있기는 있습니다. 근데 뭐 십이 꿈에 대해서 잘 모르겠고, 뭐 십칠은 아 요건 뭐 첫 나무였던가 보다. 개집의 나무. 그죠? 뭐 십칠에 어 뭐 개 비린내. 그래서 개를, 어, 개집을 조금 이동시킨다던가. 그래서 뭐 사십사도 형태 괜찮습니다. 왜냐면은 네모 네모 형태의 첫 꿈에서 이렇게 보여줬던 거였으니까. 그, 그 개집을 이동시킨다 해서 이십사 얘기였었고, 그게 이제 삼십삼이 이제 개꿈이었고, 뭐 이런 식으로 갔죠. 어, 처음에 삼십칠 조합을 어떻게 했는지는 잘 기억이 나지가 않네요. 다시 뭐 영상, 저도 이렇습니다. 많은 꿈을 보고 또 생각하다 보니까 제 꿈이 뭐였는지조차 모르겠네요. 첫 꿈에서는 사실 뭐요, 뭐 큰 아들 여자친구가 이렇게 뭐 뭐나 그 세제를 갖다 줬다, 뭐 설거지 하는데 아마 거기에서 아마 삼십칠이 퐁퐁 세제 연관해서 나왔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뭐 칠 하는 것이, 음, 그 낫자루 해가지고 칠꿈을 뭐 계속해서 보여준 거는 아니지만 두루두루 보다 보니까 뭐 그 뭐 짠맛을 느끼고 뭐 이런 게 나오더라고요. 이런 거 봐서는 아직 그래도 칠구수는 그런 대로 아직 살아있는 듯 합니다. 뭐 제 생각 기준이고 그러니까 편안하게 생각하시면 될 듯 합니다. 그 다음에 뭐 십사는 처음부터 이제 감 얘기가 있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전화 통화했던 분의 프로필이, 음, 삼월 십사일생이에요. 삼월 십사일. 예, 뭐 그러다 보니 뭐 감도 보게 되고 뭐도 보고 그러다 보니까 아직도 뭐 십사는 그런 대로 좋아 보입니다. 그 다음에 뭐 십오 같은 경우는 그 이제 그 낫을 봤는데, 낫을 봤는데, 그럼 낫 자체가 이제 칠 형상 아니, 아닙니까? 이제 그 뭐 농기구 연장과 연관해 갖고 이제 십오 연분을 만들었나 봅니다. 뭐 끝까지 오면서 십오에 대한 자신은 크게 없는 듯 합니다. 그 다음에 뭐 이십은 아직도 뭐 담배 피웠다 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은 조금 뭐 물을 쏟았다는 꿈이 있거든요. 그래서 끝수 영에 대해서는 크게 여기 어디 십인가 여기도 십이 있습니다만은 끝수 영에 대한 자신은 있는 건 아니에요. 어쨌든 뭐 아직까지 뭐 제가 빵장으로서 뭐 담배 피고 뭐 이런 건 없습니다. 아직 뭐 그래도 뭐 흐린 물, 뭐 흙탕물 뭐 이런 건 아직 있네요. 삼십이는 여기서 뭐 그대로 기본수 꼽아 어, 드렸다시피 어떤 모종이라든가 뭐 돌아가신 분이라든가 연관해서 삼십이, 삼십칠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육 하는 거 잘 기억이 안 나네요. 육이, 육이 뭐였죠? 아, 모종과 연관해 갖고 삼십이와 연관해 갖고 육을 뽑아 드렸나? 아, 연못, 그 마을의 연못 이런 거 연못과 연관해 가지고 미군 병사가 이제 물에 빠지는 상황 뭐 이렇게 가지고 연못과 연관해서 육을 뽑아 드렸네요. 십이 계속해서, 근데 이쪽 부분에는 십이가 없습니다. 십이 나무하고 연관돼 있고, 지난 회차에서 젖꼭지 해가지고 연관해서 계속 강세 보였던 거고, 이십오 어떤 연정을 느끼는 거, 이십칠 그 칠과 연관해 가지고 그래도 뭐 칠, 십칠, 이십칠, 삼십칠 뭐 그래도 뭐 그 수치는 제가 다 조합을 해봤네요. 그래도 사십사가 그나마 잘 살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사십오 기본수로 했습니다만은 사십사가 잘 풀렸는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육, 칠, 십사, 이십, 삼십이 다 설명드린 거고, 육, 칠, 십사, 십팔. 요거 특이하게 이제 십팔이 하나 더 따라왔는데, 죄송합니다. 제가 여기다가 반자동을 걸었지 않습니까? 이 반자동은 사실 로또지에다가 자동에다가 체크하면은 다 반자동으로 나온답니다. 저는 오리지널 수동 로또지입니다. 죄송합니다. 이해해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이게 뭐 십팔이라는 거는 뭐 십팔이라는 거는 지금까지 아직도 저는 뭐 자신은 없습니다. 십팔은 뭐, 뭐 막걸리 꿈도 있고 뭐 있다 그러는데, 전 뭐 자신이, 뭐 간판, 어, 간판 꿈도 있고 그러는데, 저는 아직 십팔에 대한 오늘이 금요일 가고 이제 토요일 꿈 하나만 남았는데 뭐 저는 아직도 꿈이 없네요. 제가 오늘 늦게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제가 토요일 날 내래 저 가족 그 행사가 있어요. 행사가 있어가지고 뭐 내일 영상 만들어 드릴 새가 없고, 꿈을 제가 뭐 꿈이 들어온다고 해도, 예, 오늘 들어온 꿈 뭐 얼마 안 되는, 사실 뭐 좀 꿈 장황하게 뭐 보여, 뭐 사실 적은 거는 적지만은 꿈 내용이 엄청 많았죠. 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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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이 적었을 뿐입니다. 예, 크게 이제 없습니다. 그래서 삼십이, 삼십칠 다 설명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십사도 다 설명드렸고, 요거 이제 십, 십은 그 살, 살의 하고 연관해서 말씀드렸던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십삼 같은 경우 이제 전화 통화하고 연관해 갖고 이제 말씀드렸던 것이 이십삼입니다. 이십일은 이제 청소로서 들어왔던 수가 되고요.
그러니까 뭐 오늘, 오늘 꿈이 들어왔지만, 오늘 꿈에서 이제 물 청소하는 얘기가 나왔지만 이십일이냐 사십이냐, 아, 사십사냐, 요걸 이제 말씀드리겠지만은, 어, 그럴 수가 없었네요. 그래서 여기 사십오가 이제 뭐 오구스가 날아간다면은 뭐 사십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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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사를 이제 조합해 들어가든가 해야 되겠죠. 그 뭐 이십사는 계속해서 이동시킨다는 얘기가 나오니까 써야 될 것 같고, 삼십이는 뭐 처음부터 이제 모종하고 연관해 갖고 육 구스가 안 되면은, 어, 육이 안 되면 삼십일을 이제 넣어야 되니까, 어, 삼십일을 넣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삼십삼이라는 거는 뭐 사실 뭐 개를 뭐 맨날 꾸는 것도 아니고 뭐 개꿈 그 참 무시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개꿈 삼십삼을 넣어봤습니다. 뭐 조그만 개하고 연관해서도 뭐 꿨으니까 삼이나 뭐 삼십삼도 뭐 했는데 삼십삼 조합했는데 뭐 삼도 한번 조합을 해봐야 되겠죠. 제가 뭐 로또지 한 장, 두 장 보여드리면서 뭐 조합을 다 보여드릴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 뭐 삼도 한번 생각해 보렵니다. 그 다음에 뭐 삼십사는 제 꿈 중에 이제 문이 뭐 요만큼 뭐 조금 열려 있었다 그랬었죠. 뭐 특이하게 뭐 삼십사하고 연관해서 꾼 꿈은 없거든요. 그래도 뭐 문을 한번 봤으니까 여기에는 십, 뭐 장지문 정도 십으로 봐야 되느냐, 뭐 삼십사로 봐야 되느냐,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뭐 모든 건 세상사 뚜껑을 열어보면 알겠죠. 뭐 그렇습니다. 근데 뭐 막판까지 이제 삼십칠이 뭐 그 모종 삼십이 모종을 이제 나무 모종을 옮겨 심는데 이십사 옮겨 심는데 그 햇빛 동서남북 방위에 맞게끔 이렇게 이제 방위에 맞게끔 뭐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요 동서남북 방위가 이제 지도하고 지도 개념하고 연관돼 있는지 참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답이 어떻게 나올런지는 뭐 봐야 되겠지만, 그래서 이제 햇빛 문제가 나오고, 그래서 이제 그 끝 꿈에서도 그 동서남북 방위를 맞춘데 햇빛, 햇빛, 햇빛을 잘 받게끔 해야 된다 했거든요. 그래서 삼십칠을, 그래서 뭐 첫, 첫 꿈에서조차도 이렇게 삼십칠을 대거 넣었었는데, 뭐 두 번째 로또지에서는 삼십칠을 한번 밀어봤습니다. 몰빵, <laughs> 몰빵 로또지입니다.
삼십칠을 넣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십오를 걸었습니다. 옥상에서 뭐 살, 살해, 살인을 하고, 그리고 뭐 사람들 뭐 죽이고, 그 다음에 뭐 옥상에서 뭐 시체가 떨어지고 매달려 있고. 그러면 이제 팥빙수 말씀을 드렸잖아요. 팥빙수. 뭐 제가 뭐 팥빙수를 먹었다든가 그런 것도 아니고, 우리 뭐 또 우리 구독자님 보니까 뭐 그게 있더라. 그 뭐더라. 그 저 저 어, 비지, 비지, B E A N, 빈, 콩, 빈, 빈, 콩, 콩, 콘. 다 우리말이에요, 우리말. 참 우리 민족, 참 우리 민족 대단한 민족. 정말 시, 시원, 문화의 시원 민족이에요. 콘, 땅콩, 콘, 옥수수, 콘, 다 콩, 콩, 콘, 빈. 가네들은 콩을 빈이라 그래요. 저쪽 바다 건너 애들은. 우리 옛말 빈, 우리 옛날 고유어 비지, 빛, 결국 다 콩, 콩. 자, 대단하죠? 그러니까 이제 어쨌든 비지라 그러면 콩을 가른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거 옥구수가 없으면은 결국 콩, 콩을 가루로 만들었다 그러면 옥구수가 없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제가 그 뭐더라, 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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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팥빙수 뭐, 이 뭐, 뭐 이런 단팥빵, 팥빵에 팥소 이런 거 보면은 옥끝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콩의 상징수가 오인데 그 옥끝이 다 사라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십오 옥끝을 날리게 되면은 저가 취할 수 있는 수는 여기에 있는 사십사를 취하게 된다 이런 얘기죠. 뭐 그것도 안 나오면 뭐 할 말이 없는 거죠. 뭐 방장으로서 뭐 그렇게 해서 풀어를 봤습니다. 뭐, 뭐 달리 잘한 것도 아니고 어쨌든 이런 식으로 뭐 두 장의 로또지를 가지고 했습니다. 음, 뭐, 뭐 잘한 것도 없고 뭐 나와봐야 몇 수가 나오겠습니까? 고작 나와봐야 뭐 한 세 수 정도 나올라나 너무 확신할 것도 없고 저를 무조건 신뢰할 것도 없고 그렇습니다. 뭐 저는 이렇게 조합했습니다. 꿈에 보인 수로 어 이렇게 어 로또제 해왔습니다 정도밖에 안 됩니다. 어 저를 너무 탓하지 말고 어쨌든 간에 새해 첫 로또지 어, 보여드렸고, 어, 또 연말에 보여드렸고, 뭐, 뭐 다음 주부터 이렇게 뭐 제가 이렇게 두 장씩 이렇게, 이렇게 올리는 거 아니에요. 어, 새해 들어서 새해 선물로 제가 해드린 것 뿐입니다. 어쨌든 시험 잘 치르시고 좋은 결실 맺기를 바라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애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